반갑습니다. 오늘 교육환경 구축 사업에 대한 발표를 할 교무지원단장 문영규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교육환경 부분들에 대한 요소들을 크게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업 동기, 그다음 두 번째는 학습자 중심의 개방형 실습센터, 미래선도 사업, 실습기자재 및 장비 지원, 그다음에 네 번째 향후 과제 순서별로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사업 동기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3년 전에 이 교육 환경에 대한 부분의 사업을 시작할 때 저희들이 검토했던 그 프레임 장표인데요. 그 혁신 목표는 취업을 선택한 1일차부터 일할 수 있는 인재를 만들어내자라고 하는 것이 모티브였습니다. 이 혁신 목표에 영향을 주는 것을 외내부의 어떤 그 요인들을 보면 외부 요인에서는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수용을 해야 된다는 것과 그 다음에 학습자 중심의 교육 패러다임이 크게 변하고 있는 외부의 압력 요인이 있다는 것을 인지를 하고요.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이제 이론 중심의 교육에서 실습과 역량 중심으로 교육 방법을 개선해야 되고 거기에 걸맞는 운영 방식, 수업 운영 방식을 만들어내야 된다고 하는 것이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중장기 발전 계획에서도 보면은 사업의 목표를 Student Success for Champion이라고 하는 큰 캐치프레이즈 하에서 창의 융합형 인재를 육성하고 양성을 하는데 크게 전략은 세 가지를 가져가자. 그래서 교육 과정에 대한 혁신, 그 다음에 교육 방법에 대한 혁신, 그리고 교육 환경에 대한 혁신, 이렇게 세 가지로 제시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이 바로 그 개방형 공유형의 실습센터의 운영 방식에 대한 거하고 교육 환경에 대한 부분, 이렇게 두 가지가 엮여져서 크게 두 개의 사업으로 진행된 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학습자 중심의 개방형 실습센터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추진 목적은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 과정이 진행이 되는데 주로 실습 교과목에 대한 부분에 초점을 두고서 현장 맞춤형의 실습 공간과 시스템을 지원하는 게 추진 목적의 가장 큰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만들기 위해서 학생 스스로가 자율학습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anytime 할 수 있는 개방형의 실습 공간을 만들어 줘야 된다는 것과 아울러서 실제 그 직무 역량에 대한 것을 인증을 해서 이 부분들이 내 외부에서 인증받고 이것이 취업에 연결이 될수록 만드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이 부분들이 큰 목적의 하부 요소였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취업 1일차부터 일할 수 있는 인재를 만들어내는데 실습센터가 기여할 수 있는 역할을 만들어 가자라고 하는 것이 목표였고, 이에 따라서 사업 내용 역시 그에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학 건물별로 유사한 직무 특성에 따라서 실습 공간을 통합하고 집중화하는 작업을 주된 포인트로 가지고 왔고요. 아울러서 실험 실습 기자재에 대한 부분, 또 장비에 대한 부분의 첨단화 전문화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선진화된 실습 환경을 구축해주고 시스템을 마련해주는 이런 부분들이 학습자 중심 개방형 실습센터의 3년 동안의 사업 내용의 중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결국은 기존의 학과가 가지고 있던 개별 실습실 운영체제에서 통합 직무형 개방형 실습센터로 전환을 하고는 하드웨어를 구축하는 게 이 사업 내용의 포인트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집행 예산을 보면은 토탈 한 22만 6,600만 원 정도의 금액이 3년 동안이 투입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전체 그 혁신 예산 중에 14.8%에 해당되는 비용이 이 실습센터의 비용이 투입이 됐는데, 여기에는 지금 실제 교비가 투입된 비용은 제외된 순수 혁신 사업만을 갖고서 지금 말씀을 드리는 그런 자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추진 성과로 보면은 개방형 실습센터의 실습실의 활용률의 부분들은 2019년도 1년차 한 67% 정도 되었던 부분들이 21년도에는 한 70%로 지금 현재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 그 실습실 활용률은 실습센터에 있는 하드웨어적인 총 장비나 또는 관계되는 시설들의 사용 가능 시간 대비 실제 실습 교과목에 배정돼서 실습 시간으로 운영한 비율의 부분들이고, 이 부분들은 실제 학생 선택형 교육과정의 실습 교과목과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맞추어서 실습센터의 구축 역시 2019년도에 2개소, 2020년도에 1개소, 21년도에 3개소를 저희들이 구축을 해서 진행을 하였습니다. 저희 학교 조감도를 중심으로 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면 1차 년도에는 선덕관에 창의 IT센터와 3D 프린팅 센터를 만들었었고요. 그리고 2차 년도에는 충효관에 첨단건강과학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구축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3년도에는 창조관에 뉴 디자인 아트센터에 대한 부분과 그 다음에 지훈관의 간호과하고 치위생과의 실습실을 개선하는 부분에 저희들이 예산을 집행을 해서 실습센터를 구축해가는 이런 과정으로 진행을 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센터에 대한 부분 특성들을 좀 한번 살펴보면은 1차년도에 그 창의 IT 센터와 3D 프린트 센터가 있던 선덕관의 그 부분들의 직무 통합의 요소들은 4차 산업혁명에 대한 수요를 받아들이고, 그다음에 첨단 산업의 연계 중심의 기자재를 배치를 해서 주로 융복합 인재를 만들어내는 쪽에 실습 환경과 또 기자재를 구축을 해서 만들어 보고자 하는 이런 특성으로 센터를 구축을 하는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2차년도에는 의료보건계열의 첨단 미래선도 실습 기자재를 배치를 하고 의료보건의 전문 인재를 육성을 하는데 초점을 두고 중요관의 그런 부분에 맞추어진 현장 실습센터를 구축을 하고요. 그 다음에 3차년도에는 현재 있는 창조관 3층에 디자인 분야 쪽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분야의 첨단 미래 선도 산업의 실습 기자재에 대한 부분을 초점을 둬서 중점 구축을 하고 있고, 관계에서 이쪽에는 창의 인재를 육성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의 환경을 구축해 주는데 초점을 두고자 노력을 하였습니다. 실제 학습자 중심의 개방형 실습센터를 진행을 하면서 저희들이 생각하고 있는 기대 효과는 가장 큰 부분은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과정에 대한 부분의 성공적인 지원입니다. 특히 실습 교과목의 부분들을 완성을 해서 알고 있는 것을 실제 실행으로 옮길 수 있는 직무 역량과 현장 경험을 갖춘 인재를 만들어내고 그런 인재들이 올바르게 육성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 주는 데 초점을 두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이에 따라서 선택형 통합교육과정 운영의 내실화에 대한 부분, 그리고 실습 기자재에 대한 부분이나 실습 공간에 대한 것을 통합 운영을 통해서 시설 공간의 효율성을 확보하고 최대한 학생들에게 실습을 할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을 확보해주고 만들어내자고 하는 것이 이 실습센터가 가지고 있는 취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결과들이 결국은 실습에 대한 부분에 실무 역량에 대한 평가나 검증, 인증을 통해서, 그리고 자격제도의 운영을 통해서 공인화될 수 있고 인증화돼서 사회로부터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춘 인재로 만들고자 하는 것이고, 이게 결국은 student success에 기여하는 이런 부분으로 갈 것이다라는 기대하에 현재 이 실습센터의 운영과 구축에 대한 취지를 진행하고 있고, 향후에도 이런 기대 효과를 갖고 진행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이 세 번째가 미래 선도 산업의 실습 기자재 및 장비 지원에 대한 부분들입니다. 이쪽 부분에서도 역시 추진 목적의 부분의 가장 큰 것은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 과정에서 필요로 하는 실습 교과목에 적합한 실험 실습 기자재와 장비를 적기에 지원하고, 아울러서 미래 선도배 산업에서 요구하는 혁신 기술과 연계된 첨단화된 실습 기자재나 장비를 지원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의 장비 지원을 통해서 선진화된 그리고 현장 맞춤형으로 맞춤형된 혁신 기술 역량을 지닌 인재를 만들어서 student success에 기여하자고 하는 것이 목적이고요. 이에 따라서 3년 동안에 저희들 사업팀에서 한 부분들은 모듈형이나 또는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에서 필요로 하는 실습 관련 지원 장비를 제공하고 또는 적시에 지원해주는 이런 부분들에 초점을 뒀고요. 그리고 산업체 현장에서 요구하고 있는 실습 장비들을 지원하는 부분, 그리고 미래 선도 산업에서 요구하고 있는 첨단 융합 복합 기술, 특히 AI 분야, 로봇공학 분야, 클라우드, 그다음에 VR, AR, MR, 그리고 3D 프린팅 분야에 관계되는 관련 장비들을 적게 지원하는 데 초점을 두고 사업 활동을 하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집행 예산에서도 보면은 1차 년도에 한 12억 정도로부터 출발을 해서 합계 보시면 한 34억 정도가 돼서 토탈 혁신 예산의 22.6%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이 사업을 위해서 예산을 집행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실제 아까 말씀드린 학습자 중심의 실습센터와 이 미래 기자재에 대한 부분을 합친 이 포션이 실제 혁신 사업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의 예산 집행의 비율을 갖고 있는 부분이라는 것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추진 성과로 보면은 이 관계되는 실습 기자재하고 장비 지원에 대한 부분은 크게 3차 년도 동안에 1차 년도에는 6개 학부에 15개 학과가 혜택을 받고요. 그 다음에 2020년도에는 4개 학부에 8개 학과, 그 다음에 21년도에는 7개 학부에 14개 학과가 이 관계되는 부분에서의 지원을 받았습니다. 실습 기자재의 지원 개수로 보면은 2019년도 1차 년도에는 408개 품목, 그 다음에 2년도에는 108개, 3년도에는 784개의 품목해서 토탈 한 1,300여 개의 저희들이 실습 기자재와 장비를 구입을 해서 학과에 제공을 하고 지원을 하였습니다. 실제 거기 보면 지금 가로에 408 밑에 8이 있고 2차 년도에 1, 3차 년도에 1이 있는데 여기 토탈 8, 1 해서 10개의 부분들은 실제 그 국가기초연구원에서 관계하는 그 제우스 설비입니다. 국가연구시설 장비라고 해서 한 장비당 3천만 원 이상 되는 장비의 고가 장비들인데 이 장비들도 이 사업을 통해서 10대를 확보한 이런 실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2019년도에는 비트로봇이나 생화학 분석기, 전자동 혈구 분석기 또는 호흡가스 분석기를 포함해서 2000년도에 관계되는 거에 스마트보드, 그다음에 3000년도에는 실제 저희들 그 작업치료과에서 또는 물리치료과에서 많이 쓰는 그 암벽오르기나 또는 전동 침대까지를 포함한 이런 기자재들의 부분들을 저희들이 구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부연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 이런 실습 기자재를 살 때 저희들이 두 가지 부분을 상당히 중요하게 봤습니다. 첫 번째 하나가 이 실습 기자재가 필요한 것인가, 그리고 실제 이 실습 교과목에 적합한 것인가, 또는 앞으로의 요구도는 어떤 것인가, 이런 부분들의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미래 환경 부분과 연계해서 환경 분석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해당되는 직무, 그리고 관계되는 교과목, 이 세 가지의 부분들을 고려해서 적합성을 검토하고 난 다음에 이 실습 기자재를 구입을 하는데 저희들이 초점을 두었고요. 이 과정에서 의견 수렴에 많은 관심과 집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매 학기마다 학과나 학부에 의견을 수렴하는 그런 그 커뮤니케이션의 장을 정례적으로 열었었고요. 그리고 이 결과를 교육시설 및 기자재 심의위원회의 검토를 받고 의견을 받아서 진행을 해왔습니다. 특히 이 중에 제우스 장비와 연결되는 조건을 가진 부분들은 국가연구시설 장비진흥센터의 심의와 그 의결을 거치고 허락을 받은 이후에 구입을 해서 관계되는 학과에다가 제공하는 이런 프로세스로 진행을 해서 준비를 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제우스 장비 배치에 대한 부분을 추가적으로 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충효관의 부분은 첨단과학 건강과학센터 내에 로봇 보조 보행치료기 외에 5 품목이 현재 그 충효관에 배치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많이 보셨을 거로 보는데 창조관 1층에는 비트로봇을 두고 이 실제 그 저희들이 제일 먼저 구입한 장비인데요. 이 제우스 장비 중에 제일 먼저 구입을 했었는데 호텔 관광과하고 소프트웨어 융합과에서 빅데이터나 또는 서비스 관련되는 부분에 이 비트로봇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훈관의 임상병리과의 생화학 분석기 외 4개의 품목들이 현재 비치가 돼서 학생들의 실습 역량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역시 기대효과입니다. 이 미래선도산업 실습 기자재나 장비에 대한 부분에 가장 저희들이 갖고 있는 부분은 미래 선도 산업이나 또는 4차 산업혁명에서 제시하고 있는 그런 산업의 욕구, 그 다음에 그 관계되는 부분에서의 직무 욕구에 대한 부분을 수용을 하고 이것을 실행할 줄 아는 능력에 초점을 두자라는 게 초점이었기 때문에 그와 관련되는 실습 기자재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최선 최적의 장비를 만들어서 제공을 해야 된다는 부분에 초점을 두고 이러한 장비를 보유하고 활용함으로써 실습센터에 대한 장비를 첨단화하고 고도화하는 데 기여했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선진화된 첨단 실습 기자재 활용을 통해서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과정의 실습 교과목이 좀 더 내실화 있게 효율화할 수 있는 부분에 초점을 두고 진행하는데 이 장비 지원 사업이 초점을 뒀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향후 이 장비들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기대 효과들을 좀 더 확산할 수 있는데 저희들이 많은 심혈을 기울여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향후 과제에 대한 부분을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가 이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 과정과 이 실습센터 운영의 연계 고도화 부분입니다. 아까 황인영 센터장도 얘기를 했었습니다만은 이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사실은 실습 교과목과 그 실습 교과목을 운영할 수 있는 프로세스에 대한 부분일 겁니다. 그래서 실습을 해가는 과정에서 실습 지도와 수행 확인과 평가, 그리고 이 평가를 통해서 패스와 non-pass에 대한 부분이 구별이 되고 이 부분에서 non-pass된 경우에 자율 실습을 통해서 일정 수준 이상을 확보하도록 만드는 게 실제 학생 선택형 통합교육 과정에서의 아주 중요한 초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교육 환경은 바로 이 부분에서 지원해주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실습 교과목에서 실제 non-pass 됐는지 패스가 됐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저희들이 실제 대시보드를 만들어서 데이터 관리까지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들을 좀 더 강조를 하고 그리고 조금은 저성과에 해당되는 학생들이 자율실습을 통해서 고성과로 전환되기 위해서는 좀 더 지금보다는 체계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3000년도에 저희들이 중점적으로 한 그 소프트웨어 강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자율실습 공간 예약 및 수행 확인 시스템 구축 사업이었습니다. 이 부분을 통해서 실제 공간 예약 시스템이 학생이나 교직원, 교수, 그다음에 관리자들이 각각 그들의 역할에서 이 공간 예약 시스템을 이용해서 실제 직무 역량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게끔 여건을 만들어주는 부분들을 어떻게 지원하고 관리하고 또 통제 조정할 것인가 하는 부분의 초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서로 연결을 해서 잘 운영하는 부분, 이 부분들이 진행이 잘 될 때 우리가 이 사업에서 원했던 취업 1일차부터 일할 수 있는 인재로 만들어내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올해 이 부분들을 좀 더 저희들이 구체적으로 운영하는 데 중점을 두고 관리를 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부분인 학습자 중심의 개방형 실습센터를 구축할 당시의 그 원칙 기준과 이 부분의 지속적인 추진입니다. 실제 3년을 지나면서 저희들이 이 구축 원칙을 그대로 준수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들을 많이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첫 번째 나와 있는 직무 단위 중심의 통합 실습의 공간을 창출해주고 있는가, 그리고 그 실습 공간에 해당되는 산업과 동일한 실습 장비를 얼마만큼 구축해주고 있는가 하는 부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미래선도 실습 기자재에 대한 부분에 저희들이 품목을 선정할 때 상당히 고려하고 중심적으로 이끌어가야 될 주제다 이렇게 보고 이 과제들을 중요하게 보고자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학생들에게 자율실습을 할 수 있는 여건을 얼마만큼 제대로 제시를 하고 있는가. 그래서 이 부분에서 학생들의 선택권에 대한 부분, 학습권에 대한 보장 부분을 얼마만큼 고려하고 있는가, 이 부분들을 좀 더 진지하게 생각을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유사 직무하고 자격증이 직무 기준으로 봤을 때 유의한 것끼리 묶일 때는 공간적으로 한 공간에서 진행을 하게 함으로써 공간적 효율성을 확보해서 학교 시설을 최대한 효율적으로 확보하고 운영할 수 있게끔 진행하는 그런 부분에 좀 더 중점을 둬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당 모듈의 이수, 그다음에 자격 인증이 연계되는 그런 실습 시스템과 자격제도의 연계 부분들을 저희들이 좀 더 강화해서 이 1, 2, 3, 4번의 부분들을 앞으로 저희들이 2주기에 나가면서 좀 더 관심을 갖고 집중적으로 사업을 수행해야 될 중요한 어젠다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추진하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내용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까지 진행을 해서 왔었습니다. 저희들 3주기, 1주기에 여러 학과들의 많은 그 아이디어를 받았기 때문에 실습센터를 나름 특성 있게 만들려고 했고 또 그런 부분에 어느 정도는 달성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드웨어 부분이 중요하긴 합니다만 실제 이 하드웨어 부분들에 걸맞는 소프트웨어적인 요소들에 좀 유연화되고 전문화, 첨단화된 그런 운영 방식을 통해서 좀 더 학생들에게 실무 역량 또는 실무 실습 지도를 할 수 있는 교수님들의 역량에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쪽으로 이 센터와 실습 기자재 사업이 좀 더 활성화되고 잘 추진되기를 바라는 그런 기대치를 갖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